안녕하십니까. 신구입니다. 빅딜이나 스몰 딜은 1997년 외환위기 당시 DJ 정부 시절에 많이 듣던 경제 용어입니다. 그때 재벌들이 대규모 사업을 막 교환하던 빅딜이나 사업 부문별로 나누어서 매각하거나 교환하는 스몰 딜이나 정말 모두 정교한 협상의 기술과 인내력이 요구되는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제5공화국 초 자동차 구조조정도 큰 틀에서 보면 다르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특히 기아와 동아의 합병 과정이 그랬습니다.
1981년 11월 기아산업의 김선홍 사장과 동아자동차의 정기영 사장은 합병 재고를 요청하는 건의서를 상공부에 제출했다. 내용은 양사의 특수성을 무시한 물리적인 통합은 혼란만 초래한다는 것이었다. 이에 상공부 금진호 차관은 즉각 관계자들을 소집한다.
원래 합병이라는 게 그렇습니다. 양사 모두가 다 만족하는 합병이란 있을 수 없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김선홍 사장님?
만족할 만한 합병을 하자는 게 아닙니다. 그래도 납득할 만한 선은 지켜주셔야죠. 기아는 계열사만 해도 12곳입니다. 동아는 여기 동아자동차 정 사장님도 계십니다만 동아는 줄곧 버스와 특장차만 만들어왔습니다. 1대1 합병이라는 게 가당키나 합니까?
버스와 특장차만 제작해왔지만 역사는 누구 못지않습니다. 누가 2륜차 만들고 있을 때, 3륜차 만들고 있을 때 동아자동차 전신인 하동완 자동차는 묵묵히 버스를 만들고
지금 여기서 어느 회사의 역사가 깊다, 그런 걸 따지자는 게.
저쪽에서 먼저 저러고 있으니
과거가 어땠는지가 뭐가 중요합니까? 중요한 건 현재입니다.
현재요. 당신들 기아 적자가 얼마입니까? 우리가 파악한 적자만도 수백억입니다. 아닙니까?
신경전은 치열했다. 한치의 양보도 없었다. 그도 그럴 것이 기업과 기업이 합병하는 일이었다. 첨예한 이해관계가 날카롭게 대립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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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회의 시작하고 4시간 동안 결론 난 게 없습니다. 그간 상공부가 재무실사 충분히 했습니다. 결론은 합병입니다. 1대1 합병입니다. 그러나 통합 방식은 기아가 동아를 흡수하는 방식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쨌든 합병이니만큼 회사 명칭도 기아나 동아가 아닌 가칭입니다만 한국자동차 주식회사 이런 이름이 좋겠습니다. 합병 날짜는 82년 5월 18일로 하겠습니다.
차관님.
차관님.
무조건 합병 날짜는 82년 5월 18일로 하겠습니다.
1981년 11월 30일에 있었던 상공부의 회의 결과는 기아와 동아가 1대1로 합병하되 기아가 동아를 흡수 합병하고 회사명을 바꾼다는 것이었다.
자본금은 500억 원으로 증자하고 상호는 주식회사 한국자동차로 한다.
어떻습니까, 회장님?
김 사장이 수고를 많이 하셨네요. 일단 흡수 합병이라는 건 잘된 일입니다. 우리가 동아를 흡수해서 특장차 부분을 키우는 것도 괜찮아요. 그런데 상호가 이게 문제군요.
그렇습니다. 저도 그게 아무래도 마음에 걸립니다. 금차관이 하도 강권을 하기에 일단 받아놓았습니다만.
우리 보고 기아라는 이름을 포기하라는 건데 그건 안 될 일입니다. 선대 회장님의 뜻을 훼손하는 일입니다.
예,
회사명은 절대 우리가 양보해서는 안 돼요. 이 부분 다시 협상해서 양보를 받아보도록 합시다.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기아라는 이름도 포기 못한다. 합병은 하되 우리 동아가 흡수되는 방식으로 한다.
죄송합니다, 회장님.
안 됩니다. 이따위 협상 안에 나 하동환은 서명 못합니다. 아니, 정 사장은 이걸 협상이라고 해왔습니까?
죄송합니다. 상공부가 워낙 완강해서
과당 중복 투자된 부분을 정리해서 침체된 우리 자동차 산업의 경쟁력을 살리겠다는 정부의 뜻을 거역할 수가 없어서 순순히 군말 않고 따랐습니다. 그런데 이건 언론 통폐합도 아니고 너무 심하지 않습니까?
우리 동아가 억울하다. 여러모로 건의도 하고 읍소도 해봤습니다만 안 통합니다. 정부의 정책 방향이 완강해서.
알겠습니다. 내가 방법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뭔가 방법이 있을 것도 같으니까.
비슷한 시각 기아 소하리 공장.
자, 어떻습니까? 봉고 코치입니다.
봉고 코치. 1981년에 출시된 트럭을 개조한 승합차다. 기아산업은 1980년 자동차 통폐합 조치 이후 일본 마스다의 봉고를 들여와 1년 후인 81년 승합차인 봉고 코치를 개발해낸다. 봉고는 영어로 아프리카에 서식하는 야생 영양을 뜻한다. 봉고라는 이름이 아프리카 가봉의 대통령 오마르 봉고에서 따왔다는 설도 있으나 이는 사실과 다르다. 김선홍 사장은 소하리 공장에서 기아 임직원들 앞에 섰다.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이 만든 봉고 코치의 엔진 소리입니다. 와! 나는 우리 아이들 앞에서 결코 망한 회사에 다니는 아버지가 되고 싶지 않습니다. 앞으로 우리가 살아남는 길은 이 봉고를 파는 것밖에 없습니다. 앞으로 아침 인사는 봉고를 팝시다로 하겠습니다. 우리는 이 봉고를 팔고 팔고 또 팔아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가 사는 길입니다. 뿌리 깊은 나무는 바람에 흔들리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비록 바람에 흔들리는 일이 있다 해도 뿌리가 깊으면 다시 제자리로 돌아올 수가 있는 겁니다.
우리 기아의 뿌리는 깊습니다. 절대 어떤 바람에도 기아라는 뿌리가 뽑히는 일은 없을 거라는 것을 여러분들 앞에 제가 약속하겠습니다.
한때 기아 하면 우리가 가장 많이 연상했던 단어가 봉고입니다. 봉고. 실질적으로 봉고 시리즈는 요즘 말로 대박을 쳤고 김선홍 사장은 기아를 살린 주인공이 되죠.
1981년 말 어느 날 전두환 대통령과 경제부처 고위 공무원 그리고 전경련 회장단의 송년회가 있던 서울 시내 모처.
자, <clears throat> 보통 차 한 대가 개발됐을 때 그 차 모델의 수명을 한 5년 정도로 봅니다.
예.
그래서 저희 현대가 내년에 포니2를 내놓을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내년 초부터는 야간 통행금지도 해제된다고 하니까 앞으로 자동차 수요가 지금보다는 좀 나아지지 않겠습니까?
그래야죠. 당연히 그래야죠.
박정희 대통령께서는 저희 현대에다가 그냥 처음 포니를 맹기려고 하셨을 때 그러셨습니다.
정 회장님, 1500cc 이하의 차로 이 고유 모델 개발하되 한 가족이 탈 수 있는 차, 기름값이 많이 안 들고 비싸지 않은 차, 나는 그런 차를 현대가 만들어줬으면 해요.
그 얘기 나도 들었습니다. 그분이 경제에 참 많은 기여를 하셨지요.
그러니까 말입니다. 아유, 이거 정말 생각해보면 말입니다. 박정희 대통령 때는 경제가 참 좋았는데 이 자동차 산업도 그냥 막 불같이 일어났었고, 근데 요즘은 참 이게 자동차 사업 참 하기가 어렵습니다.
서석준 장관,
예, 각하.
자동차 합리화 조치는 어떻게 되고 있나?
기아와 동아가 서로 간의 입장이 첨예해서.
언제까지 그렇게 하고 있을 거야?
당신들이 일을 그딴 식으로 하니 여기저기서 박정희 대통령 때는 경제가 참 좋았다. 그런데 지금은 먹고 살기 힘들다. 그런 소리나 나오는 게 아니야.
기아와 동아가 합병하기로 한 1982년 5월 18일이 지났음에도 합병은 여전히 불투명했다. 그런 가운데 기아산업은 임직원 8천여 명이 서명한 탄원서를 청와대에 제출한다. 이즈음 상공부 장관은 서석준에서 김동휘로 바뀌어 있었다.
김 장관,
예, 각하.
자동차를 통폐합하고 자동차 회사를 합리적으로 조정한다고 해서 국보위 시절 시작한 일인데 아직까지 일이 제대로 되고 있질 않아. 게다가 물리적 합병은 곤란하다는 기아산업 임직원 명의의 탄원서까지 올라왔으니 이거 어떻게 할 거야?
그게, 각하.
되면 하는 거고 안 되면 못하는 거지. 도대체 이 일을 언제까지 끌 셈이야?
죄송합니다. 알아보고 조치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결국 5공화국 초에 있었던 자동차 통폐합 조치와 자동차 공업 합리화 조치 방안은 없던 일이 되고 맙니다. 1987년 1월부터는 전 차종 생산을 자유화하면서 기아 역시 다시 승용차를 내놓게 되죠. 우리나라 자동차 산업이 중복 투자되어 있으니 그것을 합리화하겠다. 이 정책이 틀렸다고 할 수는 없겠습니다. 그러나 그 과정이 투명하지 못했고 또 신중하지 못했다는 역사적 비판은 겸허히 수용해야 할 부분이 아닌가 합니다. 이후 한동안 우리 자동차 산업은 현대, 기아, 대우, 그리고 동아와 신진지프를 인수한 쌍용 자동차 체제로 갑니다. 그러다가 1997년 외환위기 과정에서 또 한 번의 큰 변화를 겪으면서 오늘에 이르게 됩니다.